근처인가? 어, 봤는데 이십일 킬로미터 앞에
지금 죽은 거 아니야?
자, 제 밖에 될것 같은 분위기다.
음, 지금 몇 명이야? 일곱 명이야? 아, 일-
일곱 명.
어? 아이고. 진짜 예쁘긴 하다.
진짜 크다. 응.
초점이 안 잡히죠? 초점이 안 잡히죠?
어두워서.
그런 거. 아우. 잡았어. 가자.
도움이 되기로 계약을 했대.
나 약간 그 미드 보는 맛.
Hello, welcome.
Hello.
Hello, welcome.
휘바바.
Hi, yeah. Hello, hello.
아이고, 안녕하세요.
인사봐.
Hello, hi.
Hello.
Hello. Hello. Two places here, then three places here.
이쪽이 좀, 아. 그러면 안, 앞에서 좀 꿇어.
뒤에도
이렇게.
Come here.
기가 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Yeah, you can front. Yes, you can sit there front of me.
아니, 아, 그럼
Yeah. Yes.
내 앞으로 가자.
이거 이거 부담스러워.
Hello and welcome.
나 여기?
그래, 양쪽에 하자 좀.
뒤에 뒤에. 아, 이거 여기.
So then let's take a photo.
우리 뭐 자세 뭐
Everybody smiling,
V.
V?
smiling. Yeah, good. No. And let's take a few more times. Excellent. Looking good.
So you are coming from South Korea?
Yeah.
Yeah. So how long you are here?
오.
근데 산타가 한 명이라는 보장이 없잖아.
아, 산타도 노은 마냥 여러 개 있는 거야? 산타 여러 명이, 아니 여기 밑산타래 갑자기.
근데 산타 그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그 업무량이 아니야. 두 명은 있어야 돼.
우리 지구 멸망한 다음에 마지막 생존자 같아.
아포칼립스냐?
어. 원래 지구 멸망한 다음에 남은 사람들 이런 데서 쓰레기 태우면서 있잖아.
장작으로 가서.
장작? 내가 보기에 장작도 팔고 있어.
아니,
아, 장작으로 욕먹을 듯.
일감. 여기도 유럽도 다 그 살 수 있나? 선택할 수 있나?
이거 드라군 아니야 이거?
왜 나 거미인 줄 알았어. 나 드라군 같네 생긴 게. 진짜 드라군인데?
진짜 드라군인데? <laughs> 그래, 산타 산타 하다. 이 정도면.
오늘의 그 여기서 최대 수확은 그 산타랑 사진 찍은 거.
아, 어.
그거랑 또
그러니까 딱 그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산타 진짜 있다고 해야겠다.
산타는 실존한다.
어, 산타는 실존한다.
말이잖아.
근데 진짜 어떻게 모든 건물에 gift shop이 하나씩 있을 수가 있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이 이렇게 천차만별이지?
그니까 이게 어,
그게 이게 약집이야 진짜. 다 둘러볼 수밖에 없게 만들어.
그니까 다 가보는 거야.
어, 여기는 아까 거기보다 비싸네 싸네 이런 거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다 볼 수밖에 없어.
그지? 살짝 어른들은 그거 보고 애들은 산타니까 좋고. <laughs>
한국인 같이 생겼네.
맞아, 공기.